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황상민TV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황상민의 심리상담소는 매주 일요일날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다음 생방송이 진행되는 동안에 항상 이 생방송은 생방송 채널로 라이브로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보시고, 또 방송 중에 생방송이 진행되는 방송 중에는 여러분들이 자신의 생각을 댓글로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딴지 거시는 댓글도 다시는데 다셔도 됩니다. 우아하게 멋있게 다셔야 됩니다. 그 대신 그리고 그분은 꼭 슈퍼챗을 쏘심으로써 내가 참여하는 것이 얼마나 진지하다는 당신의 진지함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진지함이라니까 진지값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건 그렇고요. 오늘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을 읽고 어떤 의사분이 저에게 드디어 이 사연을 보내왔습니다. 저도 정신과 의사던 의사분이 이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에 대해서 이 책에 대해서도 어떻게 생각하는가, 또 그 주장에 대해서 뭐라고 반응할 건가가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언론과 정신과가 만든 병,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 이렇게 제가 이 오늘 방송에 타이틀을 낸 것도 진짜 이 사회에서 사람들은 조현병적인 정세를 보이는 사람들의 마음은 진짜 이 쥐뿔도 개뿔도 보려고 하지 않고 그런 사람한테 약 먹어! 이래가지고 조현병 약, 대표적인 약이 아빌리파이. 이거는 일본식 조어입니다. Able, ability, 플러스 magnify 하는 이 단어를 합해가지고 가라오케 하는 단어 말듯이 만든 이 상표명이 아빌리파이라는 이 상표명인데, 그 사람의 능력을 극대화하는 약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조현병 증상을 극대화하는 약으로서 지금 이 약이 쓰이고 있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저도 믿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어떤 의사분이 저 책을 읽고, 맞아요 박사님, 사실 정신과 의사라는 사람들이 약을 줘가지고 이 조현병, 정신병을 치료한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그 약이 진정으로 그 사람의 마음의 병을 몸의 병으로 전환시키는 진정한 몸의 병, 뇌의 병, 신경의 문제로 만들어버리는 그 부작용을 만들어내는 상황인데 지금 이거를 제가 알리고 싶어요 라는 사연을 보내주신 거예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대체 어떤 사연이길래? 이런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제 직업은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번듯한 전문직 중의 하나인 의사입니다. 그런 제게 최근 접한 박사님의 신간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닐 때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은 엄청난 충격파를 쏟아 부었습니다. 가장 과학적이고 가장 실용적인 학문이라고 믿어온 의학이 얼핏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인간의 마음에는 얼마나 무지한지를, 결국 마음이 있는 인간 그 자체에 무지하다 못해 얼마나 잔인한지를 돌아보게 했습니다. 와, 박사님의 책은 이해받지 못하고 외롭게 고통받는 삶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안타까워하며 던지는 질문들로 채워져 있었지만, 의사인 제게는 세분화되어 발달해 가면서 정작 인간은 존중하지 않는, 인간을 실험쥐 정도로 대하는 의학의 현 주소로 읽히며 잠들지 못하고 타들어가는 여름밤이 길어지다 못해 결국 이 글을 쓰게 만들었습니다. 와, 이분 진짜 너무 멋진 문학적인 향기가 쏟아나는 사연을 보내셨네요. 자, 그리고 이 사연은 이렇게 계속됩니다. 그동안 우리가 치료제라고 착각하던 약물들의 민낯을, 정신과 약이라는 것을 어떻게 정신병자가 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것도 이 정신과 약들을 만들어 돈을 버는 제약회사가 스스로 제작하여 의약품에 부착하거나 합포장한 첨부문서, 여러분 그 약통 그 안에 보면 설명서, 부작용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설명서 있잖아요. 그게 약품에 관한 안내서. 보통 약사나 의사들은 그걸 라벨지라고 그래요. 레이블이라고 하는 거. 라벨지에 있는 것만을 언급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분이 라벨지라고 하는 단어를 아주 자연스럽게 쓰는 걸로 봐서 이분은 <laughs> 국내에서 교육을 받은 의사임에 틀림없다라는 걸 제가 또 증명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FDA 문건에는 이런 문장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우, 이분은 진짜 FDA는 미 식품의약국, 우리로 이야기하면 질병 대책본부부터 시작해가지고 본사회부에 있는 이 질병관리본부, 의약품관리본부, 식약청, 이게 다 FDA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서 FDA에서 이 아빌리파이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영어는 제가 안 읽고 그걸 이분이 해석한 내용을 하는데, 아리피프라졸, 이거는 아빌리파이의 성분명이랍니다.
아리피프라졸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 메커니즘, 이걸 작용 기전이라고 하는데 조현증, 조울증, 그리고 조현증, 조울증과 관련된 불안증에 효용이 있는 다른 약물들처럼 알려져 있지 않다. FDA에 있는 라벨지에 아리피프라졸, 아빌리파이의 성분명인 아리피프라졸은 그 작용 메커니즘, 이걸 한국말로 이야기하면 작용 기전은 조현증이든 조울증이든 또는 그와 관련된 불안증에 효용이 있다고 주장하는 다른 약물들처럼, 이건 다른 일반 정신과 약물들처럼 그 작용 기전은 알려져 있지 않다라고 FDA 그대로 써 있답니다. 이게 여러분 무슨 말이냐? 이 약은 어떻게 조현병이나 정신병에 우울증에 작용하는지 그 작용 기전 우린 몰라. 아니, 이 약이 어떻게 몸속에서 작용하는지도 모르면서 어떻게 복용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작용 기전은 잘 모르는데 이거 먹으면 정신병 환자 애들이 조용히 있거든. 발작을 안 하거든. 그러니까 작용 기전 몰라도 쓸 수 있잖아. 훌륭한 양심적인 고백인 거죠. 이거 FDA도 있는데 그러면 한국 라벨지에도 당연히 있겠죠. 자, 한번 보세요. 게다가 다른 조현병, 우울증 약물들도 작용 기전에 대해 모른다는 거잖아요. 심지어 어린이에게 복용했을 때 안전성에 대해 입증할 수 있는 그 어떤 자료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정체도 모르는 약이니 어린이에게 어떤지 입증이 안 된 게 당연하겠죠. 근데 여러분 아세요? 이 아빌리파이는 이 소아정신과 의사들이 ADHD 또는 자폐아 애들한테도 즐겨 처방하는 아주 인기 있는 아이돌 드럭이라는 거 아세요? 자, 그리고 또 이 내용이에요. 두 번째로 알려드리고 싶은 건 한국 라벨지에 적혀 있는 내용입니다. 아빌리파이는 항우울제로도 처방되고 있는데 여기에 항우울제를 복용하는 성인과 소아 환자에게 불안, 초조, 공황발작, 불면증, 과민성, 적개심, 공격성, 충동, 정좌불능. 정좌불능은 정신운동성 안절부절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하면 저는 정좌불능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거고, 방송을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러면 정좌불능 증상이 나타나는 겁니다. 자, 경조증 및 조증과 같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다. 아빌리파이 이 처방을 받아서 먹으면 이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양극성 장애의 혼재성 삽화나 조증 증상이 촉발될 수 있다 라는 언급이 한국 라벨지에도 적혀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 약을 만들어 파는 회사가 라벨지 이렇게 이 약을 먹으면 <laughs> 정신과 환자들이 보이는 이 불안, 초조, 공황발작, 불면증, 과민성, 적개성, 공격성, 충동, 정좌불능, 경조증, 조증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어요. 아니, 약을 먹어가 이 증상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약을 먹어서 나타날 수 있어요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이래도 제가 약도 모르고 이야기를 한다고 여러분 할 수 있겠습니까? 의사가 아니면 너는 닥치고 있어 라는 이야기를 저한테 할 수 있겠습니까? 의사분이 아주 친절하게 찾아가지고 한국 라벨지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지금 저한테 보내준 내용입니다. 양극성 장애의 혼재성 삽화나 조증 증상이라는 걸 간명하게 표현하면 아빌리파이를 포함한 다른 항우울제의 복용으로 정신병 증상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항우울제 프로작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마음의 비타민이라 불렀던 정신과 의사들, 그들은 우울할 때 과연 프로작을 꾸준히 먹었을까요? 2018년 12월 31일 환자의 칼에 찔려 사망한 정신과 의사 임세원. 그는 자신의 책에서 우울증을 겪었음을 고백합니다. 그가 약을 먹었냐고요? 아니요. 그는 요가와 명상 등으로 우울증을 극복했다고 책에 밝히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먹지도 않을 화공품, 정신과 의사들은 이런 사실을 뻔히 알면서도 정신병 증상을 유발하는 화학품들을 계속 치료제라 부르며 거의 평생 먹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 임상에서는 6세 아동에게까지 처방이 이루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엄마들 키즈맘, 무슨 맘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면 우리 아이가 ADHD 증세를 보이는데, 우리 아이가 불안 증세를 보이는데, 의사가 아빌리파이 2mg을 처방을 했는데 이거를 좀 더 3mg을 처방하면 애가 조금 더 생활을 잘하지 않을까요? 1mg 올려달라는데 그래도 되겠죠? 이런 식의 질문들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의사분 또 이렇게 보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뿐 아닙니다. 이 항정신성 약물들은 정신에 영향을 줄 뿐 아니라 표정, 행동, 몸의 움직임에도 전형적인 정신병 환자로 보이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래도 약을 안 먹어서 정신병 발작을 일으켰다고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대표적인 것이 지연성 운동 이상증. 이거를 tardive dyskinesia라고 이야기해요. 이 운동이 조금 이렇게 되는 이런 모습이죠. 이런 지연성 운동 이상증, tardive dyskinesia라고 이야기하는 이 증세는 조현병 약품을 투여한 환자의 15%에서 30%에서 나타나며 한번 발생하면 사라지지 않는 치료법도 없는 부작용입니다. 여러분 알겠죠? 그런데 이거는 약을 먹어서 생기는 조현병 약품의 부작용이고 한번 발생하면 사라지지 않는 치료법도 없는 부작용이에요. 이 부작용이 생기면요, 혀가 벌레처럼 같이 움직이는 현상도 있고요. 혀를 전후방 또는 좌우로 움직이고요. 반복해서 볼을 움직이거나 부풀리거나 오므리거나 입맛을 달거나 껌을 씹는 듯한 쪽쪽하고 입을 이렇게 하고 턱을 좌우로 움직이고 같은 이 혀턱 주위에 불수의적 운동 이렇게 일어나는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 그리고 이걸 보고 우리는 쟤 조현병이야, 쟤 정신병이야 이렇게 사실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현병 환자가 보이는 증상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상당 부분 의사가 먹게 한 이 화공품의 치료제라고 하고 약이라고 하는 것의 부작용이었다는 걸 알고 나니 정말이지 환자들에게 너무나 미안해집니다. 여러분은 지금 의사분이 저에게 보낸 사연을 읽고 계시는 겁니다. 아마도 동료 의사들은 이런 증상들에 대해 약품 부작용이라고 알려주기보다 끝까지 조현병 증상이라고 보려 하겠지요. 참 서글픈 밤이네요. 뇌과학이라는 21세기 첨단 학문, 과학의 이름으로 정신과 의사들과 제약회사는 조현병 환자들에게, 한 인간에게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건가요? 인간 존중? 의사들이 외치는 그 허무한 구호에 되려 가슴이 아려옵니다. 그러던 차에 박사님의 신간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을 읽게 되었는데요. 어떻게 약에 의해 정신병 환자가 되어가는지 너무나 잘 설명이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쩔 거야? 다른 대책이 있어? 예, 대책은 많습니다. 단지 그걸 찾지 않고 우리가 그거를 진짜 열심히 그 조현병 환자라고 이름 붙이고 약 먹여가지고 진짜 영원히 정신병 환자로 만들어버리지 않는 길을 열심히 찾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거든요.
조현병뿐 아니라 자폐, ADHD, 우울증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내용이 적용될 수 있기에 특히 어린 자녀를 둔 부모이시라면, 그리고 정신과 약물을 꾸준히 복용하라고 권하시는 분들도 꼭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닐 때 만들어지는 병, 조현병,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라고 하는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여러분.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시대에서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기가 더 어려워졌죠. 잘 모르는 사람과 온라인상에서 만나 함께 일을 하고 대화를 한다는 것이 막연하고 불안한 분들에게 직접 만나지 않아도, 부딪히면서 함께 생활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을 파악하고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의 성격 특성과 라이프 스타일까지 알려주는 마음의 MRI WPI 검사를 통해 비대면 시대에도 상대의 마음을 알 수 있는 비법을 WPI 상담 코칭 워크샵에서 배워보세요. 9월 12일 열리는 WPI 상담 코칭 워크샵에 참여하면 WPI를 실무 위주로 배우며 관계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나의 특성에 맞게 전문성을 개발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진로, 연애, 공부법, 대인관계, 번아웃 등 현실적인 문제를 나의 성격 특성에 맞게 해결하는 비법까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달라진 세상에서 위기를 기회로 바꾼 사람들의 선택 WPI 워크샵 신청 문의는 위즈덤 센터. 가 돌아왔습니다. 지속되는 코로나 상황, 길게 이어진 장마, 장마 후 시작된 찜통 더위에 몸도 마음도 많이 지치신 분들을 위해 8월 한 달 동안 무료 상담을 신청해 주시는 분들께 WPI 검사 쿠폰을 드립니다. 이제 화상 상담도 가능해져서 무료 상담을 받고 싶었으나 해외나 지방에 계셔서 위즈덤 센터로 오시기 힘드셨던 분들도 마음껏 신청해 주세요. 상담받고 싶은 내용을 사연으로 적어 연락처와 함께 위즈덤 센터 메일로 보내주시면 무료 상담 신청이 완료됩니다. 무료 상담 신청 문의는 위즈덤 센터.
뭔가 매일 불안하고 나도 알 수 없는 내 마음. MRI 찍듯이 내 마음을 볼 수 있다면 좀 마음이 편해질 것 같은데. 그렇다면 내 마음을 알려줄 마음의 MRI 검사, WPI 검사를 해보세요. 매사에 불안하고 쉽게 상처받고 걱정 많은 나를 위해 마음을 알려주고 치유해주는 WPI 검사를 해보세요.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황상민 박사님과 1대1 비공개 상담을 할 수 있다고요? 비슷한 WPI 프로파일, 상담 사연을 봐도 알 수 없었던 자신의 본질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실용적인 해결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기 삶의 통찰을 얻으시고 반복되는 문제에서 벗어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세요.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때론 귀여움으로,
때론 멋진 스타일로,
때론 호통으로,
또는 날카로운 통찰로 당신의 불면을 밝혀줄
때론 허당미까지. 황상민의 심리상담소가
훨훨 날아갈 수 있게 작은 약속이 모여 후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후원으로 쑥쑥 크는 황심소.
해피나눔을 통해 후원 가능합니다.